여러분, 오늘은 광고하러 왔습니다. <laughs> 여러분, 드디어 제 책이 나왔습니다. 오래 기다려주신 분들도 계실 텐데 제 유튜브에 있는 내용들을 정리해서 출판을 한 건데 제 첫 책인 만큼 제가 이벤트를 준비했어요. 이 영상 아래에 여러분들이 왜 이 책을 받아야 하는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책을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간이나 자세한 내용은 제가 댓글 상단에 달아두도록 하겠습니다. 뭐 간단한 이유도 괜찮아요. 라면 받침으로 쓰고 싶습니다. 아니면 우리 강아지에게 읽어주고 싶어요 같은 의견들 편하게 적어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제 사인본을 한 권씩 드리도록 할게요. 총 20분께 드릴 수 있으니까 다들 편하게 참여해주시고 추첨되지 못하신 분들은 온라인, 오프라인 서점에서 라임양의 별난 인문학썰을 검색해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책을 구매하신 분들에 한해서 또 팬미팅 같은 다른 이벤트 한번 생각해서 공지 올릴 테니까 여러분 많이 참여해주시고 제 책도 많이 구매해주세요. <laughs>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, 많은 사랑과 관심 감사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. <laughs> 망간부! <laughs> 네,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<laughs> 제 책도 많이 사주세요. 책도 많이 <laughs> 사줘라.